전라도 비하 십팔만 유튜버, 사과 기부에도 싸늘. 결국 계정 폐쇄 스타이슈. 구독자 수 십팔만 명을 보유한 유튜버 잡식 공룡이 이재명 대통령 득표율과 관련해 전라도 지역을 비하하는 발언을 해 논란이 된 가운데 유튜브와 에스엔에스 계정을 폐쇄했다. 앞서 유튜버 잡식 공룡은 지난 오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전라남도 한 지역의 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 투표 결과를 캡처해 공유했다. 해당 지역에서 이재명 당시 대통령 후보는 득표율을 팔십구 점 영사 퍼센트를 기록했고 캡처 화면에는 전라도 엑스엑스 난내라는 발언이 담겨 있었다. 잡식 공룡은 이를 공유하며 웃는 문구를 게재하며 동조하는 뉘앙스를 풍겼다. 또한 한 네티즌이 일베충이냐, 전라도 왜 비하하셨냐라고 고집자 잡식 공룡은 라도이님? 긁혔나 보네? 라고 말하며 논란을 키웠다. 이에 잡식 공룡을 향한 비판이 쏟아졌고 유튜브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사과문을 게재했다. 그는 최근 제가 올린 게시물의 지역을 비하하는 표현과 정치적으로 한쪽에 치우친 내용이 있었고 그로 인해 많은 분께 불편을 끼쳐드렸다. 진심으로 사과드린다고 고개를 숙였다. 이어 그는 여러분이 보내주신 디엠과 댓글을 읽으며 제가 지금까지 얼마나 무지했고 잘못 알고 있었는지 깨닫게 됐다. 많이 반성하고 있다. 앞으로는 말 한마디, 게시물 하나도 더 조심하고 책임감 있게 다가가겠다. 또한 그릇된 생각을 갖지 않도록 늘 주의하고 반성하겠다. 실망하신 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사과드린다고 전했다. 그러면서 오월 십팔일 기념재단에 오백만 원의 후원금을 기부한 내역을 공개하며 제 잘못된 언행으로 인해 상처받은 분들께 다시 한번 정말 죄송하다. 기부한다고 해서 제 잘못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 또한 분명히 명심하고 있겠다라고 거듭 사과했다. 그러나 이러한 사과와 기부에도 잡식 공룡을 향한 싸늘한 반응은 이어졌다. 오히려 기부가 모욕으로 느껴진다라는 비판의 목소리가 커졌다. 이에 잡식 공룡은 유튜브 채널과 에스엔에스 계정을 모두 폐쇄.